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마인크래프트 불꽃입니다. 자, 오늘은 모드 상황극을 해볼 건데요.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내 이름은 불꽃 사신이다. 이 불꽃 박스 아파트 에, 사무실에는 이찬희 연구원이라고, 내가 인간이었을 때 그 인간이 나를 죽여서 사신이 되었다. 그 인간에 의해 복수하려고 왔다. 나는 사신이라 날 수가 있다. 서바이벌이어도. 이제 복수를 시작할 때가 왔다. 헛. 띵동 띵동 띵동.
누구세요?
어? 띵동 띵동 띵동.
누구야?
하하.
뭐지? 뭐야? 왜 하늘에서 왜?
일단 숨어야겠다.
뭐야? 연구실에 들어가야겠다. 연구실에 들어가야지. 나
첫 번째 복수는 미성공리로 끝났다. 하지만 두 번째, 두 번째는 더 강하, 강하게 성공을 맺을 것이다. 그럼 밤이 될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. 기다리겠다. 제가 찬이 거 좀 해주느라 제가 잠시 멈췄어요. 아우, 이제 밤이 되었다. 이젠 곧 밤이 될 것이다. 밤이 되면, 밤이 되면 이찬희 연구원에게 복수할 것이다. 나는 이제 거의 밤이 되고 있다. 작전을 실행해야겠군. 하, 그리고 나는 사신이라 몰래 잠입해서 길을 다 만들어놨다. 하하. 여기서 투명화 철곡갱이를 꺼낸다. 일단 투명화를 뿌린다. 이찬희 연구원은 일억 년 동안 다이아 블럭을 모은 것을 내가 훔칠 것이다.
화장실 가야겠다.
이찬희 연구원이 화장실을 가면 잠입을 시작하겠다. 이젠 잠입을 시작하겠다. 얼른 캐야 된다.
나나나. 어? 뭐야?
내 다이아몬드! 뭐야, 내 다이아몬드! 아, 뭐야! 아, 진짜 누가 내 다이아몬드 훔쳐갔어? 네? 아! 뭐야? 아! 왜? 야, 이 투명한 누가? 아! 씨씨티비 어딨어? 안에 들어가야겠다. 근데 내가 왜 떨어진 거지? 씨씨티비 장소가 어디였지? 뭐야! 너는 그때
내가 보이느냐, 이찬희 연구원.
너가 날 죽인 거구나!
내가 보이나?
야! 그래!
당신은 날 연구원이지만 실험용으로 삼아 나를 실험하다 죽었다.
그때는 어, 실패해가지고 너가 그런 거지! 실패만 안 했으면 너는 아직 인간이었어, 이거사.
하지만 당신을 용서할 수가 없어.
뭐라고?
당신 용서할 수가 없어, 나는. 이렇게,
김에 너가 날 죽이겠다는 거야?
이렇게 된 이상
야! 죽어! 너도 죽어!
연구원님, 저와 같이 사신이 되어, 되어주어야겠습니다.
뭐야? 야! 야! 너도 죽어! 아. 아.
초급 사신이여, 나의 드, 대답에 응답하라.
네. 네. 그거 사실.
그래, 넌 이제 초급 사신이다. 내 손에 보이느냐?
네.
이 다이아 블럭으로. 아, 잠깐만. 어, 제, 제 탕에는 포션으로 보이는데 렉이 있네요. 저는 어, 다시 다이아로 되돌아왔네요. 이 다이아로 보이느냐? 이 다이아로 세계 정복을 할 것이다. 하는 방법이 다 있다.
저한테는 무기가 필요해.
무기, 초급 사신에겐 그런 건 필요 없다! 이제 이 연구실은 우리가 점령한다. 알겠느냐?
네.
자, 그러면 다음에는 찬이와 불꽃 사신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 자, 오늘은 찬이가 연구원이고 제가 사신 역할을 맡았는데요. 이 은근 꿀잼이었네요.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셨나요? 찬이가 상황극은 처음이라 잘 목소리도 크게 못하고 처음인데요. 찬아!
자, 여러분, 저는 죽으러 가겠습니다.
아니야, 나 봐봐. 오늘 꽤 잘했어.
그러면 안녕히 가세요.
아니야, 오늘 꽤 잘했어. 그러니까 다음 모드 상황극에서도 잘해줘.
나 죽을게.
자, 어, 맘대로 해. 사신이니까 안 죽어. 자, 여러분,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다음, 다음 사신편, 다, 다음 사신편에서 뵙도록 하죠.
아, 안 보여. 살려줘.
그럼 이만, 뿅!